박주민 의원, 진상조사단을 왜 꾸리나요? 이동훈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본인에게 찾아와서 회유했다던 사람, 그 사람이 누구인지만 밝히면 끝날 문제 아닌가요? 사실 어제 이 전 위원이 이동훈이 입장을 밝힐 때 누구인지 얘기했으면 끝났을 문제 아닙니까? 저는 이 전 위원의 발언 역시 전형적인 조선일보의 아니면 말고식 언론 플레이 아닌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그리고 공작 운운하는데 예전에 라임 사태로 구속된 김봉현이라는 사람이 야권 인사가 관여되었다고 구체적인 실명과 행위를 검찰에 수차례 진술하였는데도 절차에 따른 보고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언론에는 오로지 여권 인사에 대한 보도만 나왔던 것 기억하시나요? 결국 김봉현 씨가 언론에 자필 편지를 보내 폭로한 이후에야 수사 당시 거론했던 야권 인사는 구속까지 되었었죠. 이런 것이 사실 공작 아닌가요? 더 이상 언론 플레이하지 마시고 정말 본인을 회유하려고 했던 여권 인사가 있다면 신속하고 분명하게 공개하시기 바랍니다. 박주민 의원. 박성민, 이동훈의 여권 인사 회유설 언론 유포. 그에 대해 진상조사단 꾸린다는 국힘당과 윤석열. 잘 짜맞춰진 검언정 정치 공작에 대한 박주민 의원의 분석. 이것이 답이다. 너무 많이 봐왔기에 뻔한 스토리. 박성민.